아, 괜찮아, 분명 와도.
뒤질래? 아니. 가자. 들어오삼.
가자, 가자, 가자.
들어왔어.
나 이제 킬 거야, 킬 거야, 이거.
가자. 어.
아, 초대 좀.
아, 그 소리 좀 꺼. 간다. 간다.
아, 안녕하세요.
듀오, 듀오? 듀오고?
어, 북이 맞지?
어, 듀오고? 아니야, 솔로.
아, 참.
갑니다. 아, 뒤질래?
소리 꺼. 노래 꺼.
아, 빨리. 매칭이 안 되냐?
노래 좀 꺼봐. 뭐야, 못 꺼. 노래 좀 꺼봐, 노래.
왜?
그냥. 아!
봐봐, 노래 들으니까 어떤 한 시청자가 좋대잖아, 지금.
이게?
어떻게 하냐, 이거.
됐어?
외부 채팅 어떻게 해봐?
빨리 시작하자.
그래.
시작하고 노래 좀 꺼봐.
잠깐만.
노래 좀 꺼봐. 이거 목소리 들리는 거 맞아?
채팅 왜 안, 안 켜지냐?
나 어떻게 알아? 보이로.
누가? 응.
어, 왜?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왜?
야, 같이 가. 야, 그렇게 하면 안 보이냐?
알았어, 알았어. 보여.
보이잖아.
야, 다른 사람들 들어왔잖아.
응.
우리 다구리 가자.
들어왔지? 어?
다구리.
그래. 나도 왔다. 너 어딨어?
야, 부츠 없지, 너는?
뭐라고 어찌라고. 아, 사람 많으면 렉 진짜 많이 걸린다.
<laughs>
뭐라고?
얼공은 나중에 할게.
뭔 소린가 했네.
응.
말할 수 있어?
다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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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
<laughs> 얼공 어그로를 왜 끌어?
응?
그 댓글.
어, 야, 시작, 시작, 시작. 드디어.
아이고.
야, 근데 채팅창에 한 명 들어왔다 나갔습니다. <laughs> 난 안 나오냐? 야, 내가 내리라는 데에서 내려라.
어.
알겠지?
어, 여기.
응, 어디? 아, 무슨 이상한 소리야.
여기, 여기 어때, 여기?
이상한 거 하는 줄 알았잖아.
기다려.
여기. 여기.
넌 왜 거기냐? 벌써? 똑같네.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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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 가자.
뭐야, 하피 케이는 언제 됐어요?
야, 여기 가자고. 아, 여기.
어? 내려?
아, 왜 내려, 넌?
아, 미안해.
야, 내 쪽으로 와. 너 나 따라오고 있냐?
어.
야, 너 나, 나 반대편으로 가잖아, 너 지금.
아, 그래?
뒤질래?
괜찮아.
나 지금 너 겨우 따라가고 있다. 어, 너 폈다, 지금.
나 괜찮아.
아, 그냥 이쪽으로 갈게, 나는.
나 너 따라가고 있거든, 지금.
아, 너 몇 번인데?
안 내리는
나 몰라.
뭐야?
네.
나 삼 번이다, 삼 번. 얘, 나, 나한테 좀 와줘라.
어.
한 명인가?
어. 아, 나 걔, 아, 내가 못하나, 진짜
쟤 한 명밖에 안 내렸나 봐.
어, 야, 어떤 사람 나, 나, 나 따라오고 있어, 어떤 사람이.
너무하네.
도와줘, 한서야. 니 총 빨리 가지고 나한테 와.
아, 알았어.
왜 어디 있는 거야? 어디 갔어, 혼자? 왜 혼자 거기 있어?
나 총 얻어야 돼.
야, 저 사람 옆에, 옆에 니, 누구 사람 있어, 옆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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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옆에, 니 옆, 니 옆집에. 내가 간 쪽 말고 반대쪽. 두 명이나 있어.
어머.
아! 오씨, 뭐야, 죽을 뻔했어.
쓰레기통을 얻었어.
내가 죽을 뻔했네.
뭐?
되죠.
쓰레기통을 뭘 얻어?
빨리, 난, 한서, 한서, 너
되죠.
쓰레기. 뭔데?
좆됐다.
어, 나 왜 이렇게 멀리 있냐?
괜찮아.
진짜 멀리 있네.
안 죽는 내가.
그러니까 너 개멀리 있어.
아이, 씨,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아니, 얘도 샷건인가?
오케이, 아프네. 야, 나 너무 아픈데 어떡하냐.
아, 나 왜 이렇게 멀리 갔냐?
자,
그냥 이거 써야겠다.
뭐야, 윤서, 누구야?
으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총알 왜 장전 안 되냐?
미스, 미스. 아!
아, 아.
야, 나 죽어, 나 죽어, 빨리 나 도와줘.
총이 없어, 잠깐만. 어디야, 어디야? 이게 삼 번이라고 했지.
어, 나 지금 튀고 있어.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은데, 여기?
나 지금 튀었어. 살았어, 지금.
사람 너무 많아, 여기.
오씨, 나 죽고 있어.
아, 죽지 마, 제발.
아, 너 때문에 나, 내가 권총 들게, 지금. 아!
아!
야, 우리, 우리, 나 뒤치당함. 인정?
아씨.
어, 왜 죽었어?
나가자.
그래, 나가자.
나가자.
네? 아, 아, 네, 죄송합니다.
왜?
일로 와, 빨리.
몰라. 정 이름을 모르겠어.
야, 난 괜찮아, 욕해도. 왜냐면 난 사람이 한 명밖에 없거든. 그게 바로 나야. 나갔어?
어, 나가?
응, 나가. 나 지금 나갔어.
나가.
아니, 그걸 아니, 나가는 게 아니라.
나가라며. 다시 들어오면 돼.
빡침의 한계가.
어, 쿠로 안녕.
쿠로가 누구야? 야, 현수, 현수인가?
뭐야?
응.
어.
들어왔어?
에이알이 뭐야?
야, 찢어서 쟤, 쟤, 쟤 들어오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보냈다.
에이알이 뭐야?
뭐가?
아, 알겠습니다. 자동 매칭 꺼, 자동 매칭 꺼, 자동 매칭.
왜?
됐어.
자동 매칭이 뭔데?
자동 매칭 꺼야 돼.
왜?
어, 알겠습니다. 에이알이 뭐야?
몰라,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에이알이, 그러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에이알이 뭐야?
에이알이 그 따발 아니야?
그런가? 나 따라와봐. 점프맵 있어, 여기.
어디?
점프! 너 타이어 덤, 너, 타이어에 뛰면 높, 높게 뛰는 거 알지?
어.
아씨, 어떤 사람이 나 밀치고 갔어. 점프! 나이스.
기관단총? 그 뭐야, 그거는?
어?
기관단총이 뭐야?
아, 그 따발 같은 거.
아, 권총이지.
샥.
어.
개덥다.
그니까 기관단총이 그 권총.
권총이야? 권총이라 해봐.
권총 아니야?
권총 아닐걸? 권총은 쓰레기거든. 다.
권총 맞을 텐데.
아니야, 권총 아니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뭐했냐?
헐. 내가 좀 못하긴 하지.
너, 나도, 나, 내가 더 못해. 나 맨날 일 킬밖에 못해.
이번엔 여기 가자.
안 돼.
여기.
안 돼. 그 뒤에, 그 뒤에.
여기, 나 여기서 내릴 거야.
안 돼. 야, 우리 둘, 우리, 우리 둘이 팀이냐?
여기? 어, 당연하지.
아, 그래?
어, 윤선이, 뭐야. 언제 내려? 참.
간다.
언제 내려?
쓰리, 투.
원.
아, 쉣. 아, 진짜 한서 때문에 열받아 죽겠다. 앞으로 가, 계속. 멈춰.
어.
야, 멈춰. 야, 뒤로 와, 뒤로 와.
알지. 알았어, 알았어.
아, 야, 앞으로.
아, 권총이 유에스피 총알이 뭐야?
어? 오, 야, 저기 사람 있다. 옆으로 와, 옆으로 와.
유에스피 총알이 뭐야?
야, 야, 내 쪽으로 와, 내 쪽 계속.
아, 잠깐만. 저
아, 유에스피 총, 아니, 권총이야, 그거.
대몽이랑 하는 분노, 어, 뭐야? 지유가 뭐야?
야, 너 나 따라와. 너 아니면.
아, 여기 사람 많대.
야, 난 사람 없어, 난.
일단 총만 얻고 튈게요.
난 사람 없으니까. 아, 카톡 왔죠?
<laughs> 카톡 봐봐.
나이스, 총 얻었고.
피하면 돼, 일단. 사람 많아서.
주 일단 튀어, 넌. 내가 거기까지 총 들고 갈게.
일로와.
죽여줄게, 애들 다. 자, 일단 두 개.
사람들 죽을 때까지 기다리면 돼.
나이스. 야, 총 개꿀인데, 이거?
이번엔 따발 얻었다.
어?
차 좀 먹자, 차.
야, 유에스비 얻었다. 야, 유에스비 얻었다, 나.
어, 쿠로야 닉네임 뭐야? 아이씨, 미치겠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아파, 아프다고. 아씨, 총알 다 떨어졌네.
누군데? 누군데?
어, 아씨, 안 눌려져, 버튼이. <laughs> 나 살려.
한서 뭐, 이제 살리지를 못해요, 전.
아!
한서는 좆됐어요. 그렇게 한서는 사망했다 그럽니다.
버튼이 안 눌려. 땅 때문에 그래. 아, 쿠로야, 카톡 좀 보내봐.
야, 죽인 놈 누구야, 이 새끼야. 내가 죽여줄게.
어, 윤삼님 여기서 뭐해요? 어, 푸파야. 어,
야, 누가 나 쏘고 있어?
어, 쿠로야, 빨리 진주 좀 해줘. 그냥 죽자.
그래. 야, 내가 진짜 신기하게 죽는 거 보여줄까?
어, 그러면 주먹으로 한번 죽여봐. 다른 사람들.
그럴까? 이 사람 여기 있다, 이 사람 여기 있다. 내가 하면 천 명 죽여야지.
아, 윤삼.
계모 죽인 새끼냐, 너냐?
푸파가 요즘 재미없긴 하지. 아, 재밌어.
계모 죽인 새끼냐?
복수 안 해도 돼.
나와봐.
그냥 죽어.
나와.
아, 괜찮아.
나와. 나 죽을 거니까.
죽으려고 할 땐 사람이 없어.
야, 왜 사람이 있는데 없는 척 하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죽으세요, 니.
<laughs> 명중력.
응, 영대.
명중력 봐봐.
명중력 개오지죠?
샷건으로 바꿔서.
아. 어. 아, 쿠로야, 닉네임 뭔데?
닉네임 사망.
뭐야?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어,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누가 했어?
어,
내가 했죠?
뭔 소리야?
뻥이죠? 여기, 여기, 내가, 내가 좋아하는 샷건이야.
어, 민성님이 구독해줬다.
기모리? 게이드? 나이스 구급. 야, 너 내 거 보고 있냐, 계속? 야, 스코프 밑진?
쿠로야, 닉네임 뭔데? 쿠로야, 닉네임 좀.
문진? 밑진, 문진?
<coughs> 아, 영어구나.
야, 뭐야, 사별 스코프 네 개나 나옴. 잠만.
아, 저 영어 친추. 쿠로야, 그럼 친추 돼 있어?
밑진?
오, 샷.
개쩔지 소리.
쿠로야, 친추 돼 있어?
아, 깜놀. 아, 진짜 깜놀했어, 나.
오, 잘 있네.
내가 한서 죽임 새끼 누구준.
주원아, 그 나중에 쿠로도 그 초대시켜줘.
알았어?
아니면 내가 방을 만들게.
점프! 이놈의 새끼들아. 나는 싸우고 난 죽고 싶은데 사람이 없잖아.
오, 샷으로 일 등.
누가?
해봐 한번.
샷 일 등 없어.
어, 샷으로 일 등 할 수 있대.
샷으로 일 등 할 수 있지만 난 샷으로 일 등 없어.
아, 맞아. 그 생방이 약간 댓글이 느리게 보내지긴 하지.
일단은
샷으로 일 등 할 수 있어. 해봐 한번.
안에 나는
아.
야, 사별로 나온다. 미쳤지? 이대로 그대로 기다립니다. 야, 나 정중앙인데? 미팅?
오.
개 좋죠? 야, 이대로 그냥 그대로 있을까?
쿠로야, 내가 방 만들어 초대해줄까?
아직, 아직, 아직. 야, 그럼 내가 죽어야 되잖아.
괜찮아.
그래, 죽자.
아, 십 등 안에만 들어.
아, 그럴까? 나 여기, 야, 여기 계속 있으면 사는 거 아니야?
깜이 기다리 뭐야?
사람 있다는 걸 증명해주겠어.
그룹도 쿠로야, 그쪽?
됐냐?
여긴 사람이 있다.
보통 말하는 건가?
야, 벌써 나 이십일 등임 게이득.
오.
야, 너 저번에 사 등 한 적 있다. 야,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십 등 안에 만들어.
게이득. 나이스죠?
<coughs>
사람 들어갔죠?
어.
나왔죠? 일어쓰고요.
빨리 쏴. 쏴. 왜 안 쏘냐?
못 쏘겠어. 샷건 들고요.
프로야, 친구 내 있으면 내가 초대할 테니까 들어와.
사람이 없죠? 사라졌죠? 다시 안으로 들어가죠?
배율이 뭐야?
사배율.
그게 뭐야?
배율도 몰라?
어.
야, 니가 배율을 모르면 어, 게임을 어쩌자는 거야?
몰라.
야, 배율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
모를 수도 있지.
배율은 이거, 그거 뭐였지?
뭔데?
이거 배율이, 이거 이렇게 하면, 그 사배율이라고 이렇게 나와.
응. 아.
그 더,
어른이라니 너무하네 진짜.
누가?
변성기여도 그렇지 어른은 아니지.
오쉣. 맞진 않았지만, 이리 와. 어딨어, 새끼야. 야, 얘, 얘가 어딘지 안 보여.
아, 밀어서 붙여 그냥. 재밌게 가자.
그럴까?
밀어서 붙여 지금. 달려가. 아니 그래도 숨어있지 말고.
없잖아. 난 원래 숨어있는 걸 개 잘하는 사람이야.
아, 그래도 숨어있지 마.
개꿀.
아, 빨리 튀면서 튀면서 재밌게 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튀면서 해봐. 튀면서.
싫어.
아,
사람 싸우고 있어, 저기서.
해봐 빨리 빨리.
노, 노.
아, 튀어 튀어 튀어.
싫어, 싫어. 야, 내가 이러고 한번 일 등 하는 거 보여줄까?
아, 어?
내가 이러고 한번 일 등 하는 거 보여줄까?
아, 숨어있지 말고 샷으로 해봐. 샷으로.
노. 뭐, 막판에 일 등 하는 거 되지만.
오.
야, 이러고 죽여버릴까, 쟤? 죽여버리기! 다시 뒤로 가잖아.
어.
홍, 기무리. 꺼져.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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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 야, 개이득이다, 나. 나 지금 십사 위야. 레알 오지저 팩트로.
나 라이드 하고 있을게.
인트로. 아, 진짜.
아, 끝나면 말해.
넌 참 의리 없는 애야.
괜찮아.
야, 나 튀어야 돼.
아, 괜찮아.
야, 나 이러고 살아본다.
아이, 숨지 말고.
<laughs>
네, 슬슬 해요.
내가 안 죽는 걸 봐야겠어.
이 노래 왜 안 나오냐? 응.
이거 참 못해서.
아니, 노래가 왜 안 돼? 노래가 안 나오잖아. 됐어. 어, 저 대위 이어서. 아, 소리 좀 꺼봐, 소리 좀 꺼봐. 옆에 너무 시끄럽잖아. <laughs> 소리 좀 꺼봐. 어, 어. 아,
나 죽어가고 있어!
알겠어. 그래, 알겠어.
뒤질? 뒤질려고 작정했나?
<laughs> 옆에서 배그 소리 들려.
나 죽음.
아닌가? 푸파구나. 오, 오, 아이씨!
이 등이죠? 지금 십이 등이죠?
아, 아, 일 등 해봐, 빨리.
이 등이죠? Trust me.
아, 너 너무 시끄러워.
Shit, 뒤질래?
<laughs> 시끄러워, 너무 너.
한서야?
왜? 아!
자, 십이 등이죠, 전. 애들 안 올라오죠?
아, 뭐하지?
죽일까요, 말까요?
할 게 없어.
애들 죽일까 말까? 따라와. 나이스, 벨 좋죠, 이제? 근데 이거 벨 너무 좋아져, 안 좋아?
오, 삼백육이야.
나한테 오고 있다, 사람. 마, 나한테 막 싸댄다. 어찔까? 응?
구로야, 카톡으로 와봐.
야! 탑 텐 안에 들었음!
깜짝이야.
야, 나 탑 텐임!
오.
미띵? 이러고 있는 탑 텐이야.
아, 터치가 안 돼.
개이득이죠. 이 정도면 레전드죠?
구로야, 일단 겐톡 걸어봐. 어딨냐, 구로가. 이건가? 이거 맞지?
뭐가?
막 사람들이 이렇게 죽여줘 난리 났죠? 장전이 필요하죠?
잠깐만. 구로야.
겸중이니까 지금 top nine이야.
여보세요? 아, 잠깐만 조용히 좀 해봐.
뒤질래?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
여보세요? 뭐야? 구로야.
옷이 보급 먹으러 갔다 애들 다.
뭐야, 안 들려. 아니, 난 말하고 있는데 왜? 저기야. 아, 언제 끝나? 오!
아, 지금 팔 위다.
고 됐다. <laughs> 오, 윤서님 아직도 안 갔어.
나 미쳤다 이거. 이거 지금 자기장 아프드, 아프겠지만 내가 이긴다 이거.
재밌게 가봐.
고?
어.
그냥 죽어?
어, 아니, 죽지 말고 달려가.
저,
총 쏘면서.
그럴까?
어! 뭐야?
블레이스 나오는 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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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진짜 가?
어, 뛰어, 뛰어, 어, 뛰어, 뛰어. 보급 먹으래잖아.
왜?
<laughs>
가봐? 한번 가봐?
어, 빨리 가, 빨리. 아, 빨리 밖으로 나가.
렉 걸리는데 엄청?
너무 오래 있었어.
렉 걸리는데?
괜찮아, 빨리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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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보여.
고고래잖아.
쉣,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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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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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뭐해?
안 보여.
어? 아, 렉 걸리네.
응, 나 렉 걸리고 있어.
오!
아, 존나 아파!
<laughs>
존나 아파!
아, 빨리, 빨리 뛰어.
존나 아파!
아, 너 뒤졌다, 이제.
난 뒤지지 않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너 영웅 아니어서 죽는 거야.
아, 뒤질래?
오.
렉 걸림 계속.
오, 오.
아, 일단은 이득이죠.
오.
야, top five인데? 야, 미친, 벌써 오 위 됨. 갑자기.
오. 구로야, 나 안 돼. 저기.
종료해야겠다.